Two years. 발이 왜 이렇게 미끄러워? 잠깐만, 떨어지겠다. 아씨. 아, 오씨, 떨어질 뻔했어. 아, 힘들다. 와, 미칠 것 같아. 지금 막 손이 떨리는데. Where you go? Really? 배 타러 오시는 분들 꿀팁을 좀 드리면은 반바지를 입고 와야 합니다. 멍청하게 저처럼 긴 바지 입고 오면 안 돼요. 다 반바지 입었네. 여기서 클라이밍 spot을 찾아야 돼요. 뭔가 여기 이렇게 벽들이 많이 있잖아요. 사실 다들 예약을 하고 오던데 다들 제 스타일 알죠? 예약 안 하고 오는 거. 일단 안쪽으로 한번 걸어 들어가 보고 가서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듣기로는 여기 안에 클라이밍 shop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가볼 곳은 레일리 락 클라이밍. 그냥 걸어가다가 보인답니다. 지금 열두 시라서 오후 이제 그 half course만 할 수 있는지 좀 여쭤볼게요. Hello. 어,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 분이신가요? 한국 분이신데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죠.
사장은
아, 그 half course를 혹시 오늘 네, join 할 수 있나 해서.
오늘 오후요? 클라이밍 한번 하세요.
아니요.
아, 처음 하시는 거예요?
조금 해봤습니다. 아주 조금. 한국 분을 만났어요. 여기로 오세요. 하실 분들. <laughs> 그럼 그 장비는 다 빌려주시는?
예, 장비 다.
장비는 다 빌려주신다고 합니다. 가격은 half course 천오백 바트여서 육만 원이네요.
요새 태국 물가가 좀 올라가지고.
비싸긴 하네요, 클라이밍. <laughs> 혹시 오후에 하시는 분들이 많은가요?
아, 두 명?
어.
그래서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그럼 우선 일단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점심 메뉴는 바로 Thank you so much. 아, Thai noodle에다가 소고기를 전보로 얹었어요. 바로 한번 먹어보자고요. 이 면이 살짝 그 꼬들면이에요. 그, 그 안성탕면 졸여서 먹을 때 그 안성탕면 면이랑 비슷합니다. 여기 오시면 그 소고기 추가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 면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면이 맛있네. That's so delicious.
Thank you so much.
Bye bye, see you. 금방 먹은 Thai noodle 가격은 사천 원이었고요. 한 줄 평가 바로 들어가자면 그, 아, 나주에서 먹는 곰탕 있죠. 아, 그런 느낌이야. 그 곰탕을 한 그릇 깔끔하게 먹어버린 그런 맛이다. 하지만 깍두기가 없어서 아쉬웠다.
아, 시간이 많이 남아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손톱을 자르고 가야 하니까 와서 손톱깎이를 좀 빌렸어요. He's the boss. <laughs>
See you when you see me.
Yeah, see you when you see me. <laughs> 그 초보자들도 그럼 다 할 수 있는 거죠? 네. 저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그냥 의자처럼 앉으시면 되는 거라서.
네, 좋습니다. 제 끈을 이렇게 다 정리해 주시네요.
What's your shoe size?
Maybe seventy-five, two hundred seventy-five?
seventy-five 뭐지?
Maybe nine point five or ten.
ten? Around ten?
Maybe ten. 이렇게 신발도 빌려주시고 하네스도 채워주시고 어, 초크볼도 하나 주십니다.
Let's go, you know, like
오늘 클라이밍 같이 하게 될 멤버입니다. Wow. Looks like scary, eh? Like the world <laughs> gonna fall, fall down to me. 오! 클라이밍에 대해서 제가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렇게 위에 로프를 걸어주거든요. 저게 top rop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밑에 있는 사람이 올라가는 동안 이게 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절대 안 떨어져요. 근데 누군가는 저 줄을 걸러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타시는 분들이 없는데 이걸 타고 올라간 거예요. 줄 없이. 가운데 있는 홀에다가 비너를 박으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 위에다가 top을 걸어주고 내려오면 밑에 있는 사람이 그 줄을 차고 올라가면 저렇게 안전하게 탈 수 있는 거죠. 이 몸줄이 몸줄이 이 belay 보는 사람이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떨어지거든요. 절대 안 떨어져요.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How long have you been training climbing?
Uh, we practiced since two years.
Two years.
Yeah.
In outdoor or inside?
Most most of the time indoor, but sometimes we can do it outdoor.
Right.
But we live in Paris, so it's complicated to do it outdoor.
Ah, yes.
You low me down, you low me down slowly, okay?
지금 clip-in을 했잖아요. 여기까지는 지금 걸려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점점씩 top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사람이 안 떨어져요. 왜냐면 이 사람이 줄로 이 사람을 잡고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 가시죠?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네, 여기 형이 먼저 타실 거고 루트는 뭐 한 육, 식스 비 정도 된다는데 그게 뭐 체계를 잘 모르시죠? 아무튼 살짝 어려운 정도? 그리고 루트가 엄청 깁니다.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요. 제가 금방 올라가서 여기 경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w was it? How was it, was it?
Uh, it's not so hard, but it's high.
Yeah. It's high, pretty high.
So yeah, for your first time, it could be a little bit impressive, you know.
Difficult. Yeah, impressive.
But
Okay. I will try. Let's try. 너무 무섭냐? 어, 왜 이렇게 무섭냐? 어, 이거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서. 생각보다 많이 무섭습니다. 어, 진짜 왜 이렇게 무섭냐? 존나 무섭네. 발이 왜 이렇게 미끄러워? 차분하게 갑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갑니다. 후휴, 후휴, 후휴. 일어서야 돼. 일어서야 돼. 계속 일어서서 가야 돼요. 그래서 hold를 대충 찾고 이렇게 손을 넣은 다음에 발을 짚고 일어서요. 그냥 팍팍 팍팍 일어서요. Yo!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모르겠어요. 제가 루트를 벗어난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가 어렵다. 이쪽이 어려워요. 아씨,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잠깐만, 떨어지겠다. 아씨. 아, 오우씨, 떨어질 뻔했어. 떨어질 뻔했어. 다리가 왜 이렇게 후들거리냐, 진짜. 할 수 있어. 신발이 진짜 탓을 하나 하자면 신발이 제 신발이 아니라서 그런 거예요. 갑니다. Big step. 아, crux 남았습니다. 어려운 구간. 아, 신발 벗고 가고 싶다. 아, 근데 여기 한 번에 가야 되는데. 한 번에 가야 되는데. 가자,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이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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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른발, 오른발. Maybe. One, two. 아, 아, 우와, 씨. 금방은 진짜 떨어질 뻔했다. 아, 아, 우와, 와, 이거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건데 제 클라이밍을 거의 지금 이 년 쉬었거든요. 존나 비겁한 변명하고 있네, 씨. 이거 밝히진 않고 그냥 클라이밍 처음 해봤다고 할게요. 네, 시간이 너무, 제가 봤을 때 저는 한 십 분 더 걸린 것 같아요. 저 아저씨보다. 하, 클라이밍 해봤다고 안 하겠습니다. 진짜 처음 해봤다고 해야겠다. 아씨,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안 보여. Hold가. Can I? No.
How can I? 와, top 뛰었습니다. 여기가 그 동굴이네요. 와, 씨. 아, 이만 내려가 볼게요. 아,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beginner도 할 수 있다는 거. 전 진짜 beginner가 돼버렸어요. 아, 힘들다. 와, 미칠 것 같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요. 여기 풍경 보세요. 와, 미쳤잖아요. 여기 뒤에 이거 돌이 지금 이렇게 있다니까. 와, 씨. 이건 진짜 안 해보면 모릅니다. 꼭 한 번씩 해보세요. 장난 아니고 여기 뒤에 view 봐요. 씨, 미쳤어요. 아, 내려갈 때는 이렇게 뒷걸음질 친다고 생각하고 차분하게 내려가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바닥까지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Yo, almost die, bro. Almost die, bro.
Almost die, what?
Ah.
Okay, not too bad.
Not too bad. Thank you, thank you.
<laughs> Not bad, not bad at all.
Yeah, yeah.
You take only one sit.
Oh, only one seat.
Ah, ah.
Okay.
After three times, I lower you down.
Only one. Ah, sure.
Ah, so you sit one time. Okay, okay, all right.
Okay, try, try. Thank you so much.
Have a break.
Thank you. Not bad 받았습니다. Not bad. Bad도 아니고 good도 아닌 not bad. 아, 근데 not bad 받을 만했어요. 와, 생각보다 어려워요. 씨, 너무 운동을 안 했다. 과연 여기 누나는 성공할지. 자, 누나 시작했습니다. 화이팅. It's very slippery than I thought.
Yeah.
Yeah, the shoes and hands, yeah, very slippery.
Yes. Because there are a lot of uh, puff on the rocks, so
Ah, yeah, yes, exactly. 여기 아까 예, 가게에서 봤던 한국 누나랑 마스터. 이렇게 타는 게 이제 진짜 정통적인 그 lead입니다. 저기 딱 클립을 걸잖아요. 이게 이제 어려운 점이 뭐냐면 한 손을 떼고 있어야 돼요. 저 클립을 하거나 그 비너를 걸을 때. 그래서 저 구간에서 한 손으로 버텨야 하기 때문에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겁이 많이 나죠. 저 클립 걸다가 떨어지면 엄청 많이 떨어지거든요. 존나 멋있다. 이렇게 되고 싶다. 아, 한마 바퀴 같다. 한마 바퀴. Stand up! Nice! 여기엔 다 비밀이 있습니다. 봐봐, 이렇게 다 beginner인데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beginner인데 여기 이제 확보자가 도와주고 하니까 충분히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르시잖아요, 다. 여기 누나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아, 누나 잘해요.
You can sit, Lauren. Ah, yeah, yeah, you can sit, enjoy the view.
하하하, 누나 포기했어요. 하하.
<laughs> Until there, until there. Only there.
아, okay, let's go.
Ah. Get get back, get back to the hole there.
You can do it! 아, 옆에서 이렇게 engaging을 열심히 해주십니다. 잠깐 쉬고 하니까 또 가시려고 하니까
Understand. Around, step by step, step by step that way. Look for your feet.
step by step 다리를 먼저 올려야 올라갈 수 있으니까.
Ah. And the right foot, small step, right foot, right foot a bit.
Let's go!
Okay. Move your feet.
How long time you working here?
Uh, many years, more than ten years.
Many years, many years. Ah, more than ten years.
Uh, I'm Krabi man.
Are you born here or Krabi man?
Uh, from Krabi.
아, from Krabi. 아, 예. 봐봐요. 못 간다던 누나 지금 벌써 저기까지 갔잖아요.
Yeah.
How was it? How was it?
Difficult.
Difficult. <laughs> 멋있어요. 멋있어.
맛있어.
멋있어.
맛있어.
어, he climbing without the shoes. That's
Who's gonna come? You climb faster, I belay faster.
아니, 이 사람 신발 신발도 없이.
Follow.
와, 레전드네. 이건 처음 봐요, 진짜.
It seems to be easy.
아니, 지금 십 초 지났는데 저기에 있어. 씨. 와, 아까 신발 가지고 제가 불평했는데 그 <laughs> 신발은 문제가 안 됩니다. 뭔가 저는 이런 에너지가 좋습니다. 사람들이 "야, 너 할 수 있어. 내가 어, 지키고 있으니까 가. 뭐 뒤에 돌아봐. 경치 좀 또 보고 가야지. 뭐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막 이런 말들을 막 하거든요. 이게 그게 뭔가 그 클라이밍의 매력인 것 같아요. 아, 뭔가 그 파이팅이 계속 막 올라옵니다. 금방 하나 마치고 내려왔거든요. 예, 아 진짜 이거 미쳤어요. 지금 막 손이 떨리는데 진짜 일부러 떨고 있는 게 아니라 와, 이게 곧 죽을 것 같잖아요, 떨어지면. 아, 이제 이게 있으니까 안전하긴 한데 와, 그 느낌이 미쳤습니다. 이걸 다 하고 내려오면 와, 막 진짜 세상을 다 가져버린 듯한 그런 그 사람을 막 구해버린 그런 느낌이에요. 막 히어로가 된 그런 느낌이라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줄 정리하고요. 저희 같이 썼던 줄, 여기 top roping 했던 거 rope. Thank you for today belaying.
You're welcome.
Yes.
Ah, you're welcome.
It was so good because of you.
You're welcome.
Thank you.
No, no, you're good. You're good. It's not me.
Thank you.
<laughs> Okay, we go back.
Okay, let's go. 아, 이게 확보자를 잘 만났습니다. 네, 저는 확보자를 잘 만났고 같이 이제 클라이밍 했던 여기 형이랑 누나도 너무 잘 만나서 아, 너무 재밌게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지금 한 네 시간 정도 했거든요, 클라이밍. 하, 저 온몸이 떨립니다. 아, 아 예, 예.
Near the beach. Good view. Good for the first time.
아, yes. 제군들이요.
Was so good.
Yeah.
Yeah. Thank you. Come to Rally Rock Climbing.
Come to Railay Rock Climbing.
Yes. 이제 장비 제거하고 어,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오늘은 태국 크라비에서 어, 락 클라이밍 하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새로운 컨텐츠가 좀 재밌었기를 바라면서 찍어봤는데 엄청나게 새롭잖아요. 이거 조금 잘 안 하는 취미니까. 네, 그렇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beginner도 오시면은 이렇게 낑낑대면서 탈 수 있는 있다. 한 줄평 하자면 생각보다 beginner까지 쉬운 정도는 아니었다. 네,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 제가 저를 밀어붙여서 그런 것 같고, 아, 제가 아, 육만 원 썼는데 육만 원보다 더한 가치를 한다. 이렇게 딱 한마디 묵직하게 하고 끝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너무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 오늘 또 긴 여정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러면 bye!
Ah, okay, okay. From here, from here. Ah, okay. Wow. Kick the rock, kick the rock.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네, 너무 재밌습니다. Thank you.